그때 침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광야라는 말을 이 땅 밖에서 좀 잘 사용합니까? 그런 말을 잘 쓰지 않죠. 오히려 무슨 말을 좀 쓸까요? 오히려 들판, 이런 말을 좀 많이 쓸 겁니다. 그죠? 사실 광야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이 글자가요, 넓을 광자예요. 광 그리고 들야자를 써서 아주 그냥 아무것도 없는 저 지평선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것을 바로 광야라고 합니다. 오늘 근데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있는 거예요. 뭐라고 외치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외칩니다. 근데 이 광야라는 공간에 우리 모두가 오늘 이 광야라는 주제를 두고 좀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는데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광야라는 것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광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광야를 이렇게 아마 해석할 겁니다. 혼자 서 있는 곳. 그래서 외롭죠. 그래서 술, 담배, 남자는 여자, 이런 쾌락들을 쫓아가는 곳이 바로 그들이 알고 있는 광야라는 곳입니다. 근데 기독교에는 그런 광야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곳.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이 나와 동행하시는 곳이죠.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땅은 혼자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많은 무리 중에 나 혼자 홀로 서 있는 것이라고 말하는 게 좀 좋을 표현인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홀로 서기 연습을 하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요. 그래서 우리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까 그 질문처럼 만나주시고 그분과 내가 긴밀하게 굉장히 친해지는, 친밀해지는 장소가 바로 저는 광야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 땅의 해석 두 번째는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살아가는 곳이 광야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죠. 근데 거기서 늘 내 힘으로 버티고 버티다가 실패하고 낭망하고 에이 안 해 이러고 때려쳐버립니다. 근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광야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가는 것이 바로 그 광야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늘 바라보고 가는 것이죠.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실 모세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바라봐야 했냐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었어요. 자꾸 인간 모세를 보니까 불만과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모세는 불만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늘 기대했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광야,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장소가 바로 광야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땅의 해석 세 번째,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곳이죠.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항상 중심이 누구예요? 너예요? 나예요? 나예요, 나. 내 중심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많은 강연자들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강연자들이 말 더 재밌게 잘해요. 설교랑은 다른 이야기예요. 근데 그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생각하는 대로 해. 네가 생각하는 길이 맞아. 거기서 환경이 맞춰질 거야. 굉장히 감동적인 얘기다. 아, 내 생각대로 하는 게 맞구나. 근데 여러분, 그거 틀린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가면 망합니다. 우리는 누구한테 항상 물어보는 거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이 땅이 살아가는 광야의 해석 세 번째는 그렇지만, 세 번째 성경이 말하는 광야의 해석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생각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로운 사람들이죠. 주민등록증 나오면 자유해지잖아요. 고3 때 벌써. 그죠? 근데 그 자유를 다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속의 삶으로 바뀌는 거죠. 하나님 앞에 구속되어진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붙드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것이에요. 같은 광야를 살아가지만 전혀 다른 관점으로 살아가죠. 이 땅의 사람들은 자유, 우리는 구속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문 3절인데요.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라는 거예요. 그분의 길을 늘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때론 교회 다니는 청년들이 바보 같아요. 왜냐하면 주일에 뭐 해요? 할 게 없어서 우리들이 여기 있는 걸까요? 우리도 스펙을 쌓는 걸 모를까요? 한 자라도 더 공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다 내려놓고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을 붙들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혹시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전도한 친구들은 바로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초청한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버리고 스펙을 쌓으러 가는 크리스찬도 있어요. 꼭 이런 모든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여기 있는 모두는 바로 그런 광야에 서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것을 외치고 좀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침례 요한은 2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이렇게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성경 전체는요, 항상 이것을 얘기해요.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사는 방법은 이곳에 어느 부분은 기록되어져 있다고 얘기하는 자들도 있지만, 사실 이 성경의 진짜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를 믿으라 라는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대로 그렇게 예수만 믿으세요, 예수만 믿으세요 하면 우리들의 살림살이가 좀 나아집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침례 요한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볼까요? 4절 본문 마지막 말씀인데요. 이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요한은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낙타 털옷은요, 당시 광야, 그러니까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 가장 적절한 옷이었습니다. 낙타 옷 한 벌로요. 낮이면 영상 40도, 밤이면 영하의 이 기온을 버틸 수 있는 옷이었죠. 메뚜기와 석청, 석청은 돌 주변에 나는 그런 꿀인데요. 그거를 취해서 먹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최악의 상황이죠. 그죠? 낙타 털옷 하나에 아무것도 아닌 가치 없는 것들을 붙들고 있는 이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경이 좀 멋있는 부분을 좀 기록해야 되지 않을까요? 감동적인 말. 근데 우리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어요. 있는 그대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침례 요한은요, 세속을 버린 자예요. 그리고 광야에서 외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외치죠. 잘 먹고 잘 사는 거 잠시 내려놨습니다. 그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내려놓고 낙타 털옷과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있는 그 모습을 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꼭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목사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검은색 롱패딩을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유행인가 싶어서 제가 저희 아내에게 얘기했어요. 여보, 요즘 애들이 롱패딩 이렇게 입고 다니더라고. 나도 청년부 사역하니까 롱패딩 하나만 사줘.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단호하게 한마디로 끝내버렸습니다. 그래? 당신은 애들이 안 돼서 못 사주겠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알겠습니다. 한 방에 끝내버렸어요. 침례 요한도 낙타털옷 하나에 멋있게 살아갔는데 목사인 저도 유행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봅니다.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살아갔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방종에 대해서 그가 겉으로 항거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을 내려놓은 것이죠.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살아갈까요? 고린도전서 1장 21절을 잠깐 좀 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미련하게 살아가는 것, 전도로 미련하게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었다는 거예요. 한 군데 더 볼까요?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한. 우리들이 전도하는 게 말도 안 되는 말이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예수 믿으라는 것이 말도 안 되는 말이에요. 정상적인 사람은 이걸 잘 안 믿으려고 그럴 거예요. 예, 정상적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저는 비정상일까요? 저는 가치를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바로 그것을 알기 때문에 왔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기록하죠. 성령의 능력으로 이것을 전할 수 있게 했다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미련하게 살아가는 것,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좀 보면서 오늘 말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스펙을 쌓지 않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엔 굉장히 미련하게 보일 겁니다. 그렇지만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것이 참된 능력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우리 보고 미쳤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가치를 아는 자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재작년 미국에 있었을 때 거기에서 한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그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 목사님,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제가 한 가지 질문할게요. 제가 여기서 한인 사역을 하다 보니까요, 한인 사역에 있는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뭘 해주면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말을 듣지 않고 떠나버려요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그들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저는 목사 안수 받은 지 이제 1년, 2년 차 되어가는 새내기 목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로서 뭘 얘기를 해주기보다 그냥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선교사님, 열정을 회복하십시오 그랬어요. 열정, 그 패션을 회복하십시오 그랬습니다. 열정이요? 네, 열정을 좀 회복하십시오. 열정이 있다면 그 친구들이 그렇게 떠나가는 것 달갑지 않습니다. 또 가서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왜 제가 그 열정을 얘기했냐면 우리들은 때론 열심과 열정을 비슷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열심과 열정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열심은 내 것만 봅니다. 열심은 주변을 보지 않아요. 나만 봐요. 열심의 특징 중 가장 장기는 뭐냐면 이 열심은 남을 짓밟고 올라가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열정은 그렇지 않아요. 주변을 봐요. 나 자신을 잠시 내려놓기도 하죠. 열심과 열정 구분이 좀 되십니까? 주님은 바로 그 열정을 갖고 살아가셨습니다. 그 패션을 갖고 살아갔기 때문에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었죠. 주님이 아마 열심히 살아가셨더라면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열정을 갖고 살아가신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영화도 있었죠. Passion of Christ. 주님의 열정, 주님의 수난, 주님의 고난. 왜 성경이 그 열정을 이야기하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패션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시선이 compassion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열심이 아닌 그 열정이요, 이 땅을 긍휼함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광야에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광야에 있지만 이 자리에서 열정을 갖고 주님을 바라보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좀 기도하겠습니다.